視力ビーロールさんの分、オーリーさんの分、博士の分、人類みんなの分だ。
위키 위키 위키피규어의 스카이러너입니다.
어이 뭐야?
피규어 저널리스트 위키피규어입니다. 슈퍼로봇 원조 중에 원조. 아, 물론 철인 이십팔 호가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인기나 상품 하나 주인공이 직접 탑승한다는 측면에서 보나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마징가입니다. 그리고 이 마징가, 원조 마징가 Z가 가장 유명하지만요, 그 외에도 다양한 후속기체, 베리에이션들이 등장한 바 있었죠. 그리고 그 중에서도 마징가의 끝판왕, 마신 황제라고 불리우는 궁극의 마징가, 바로 마징카이저입니다. 비디오게임 슈퍼로봇 대전 F 완결편에 처음 등장한 이후로요, 애니메이션, 그리고 각종 모형, 피규어를 통해 인기를 얻어온 마징가 궁극의 기체, 제로나 얘들도 있지만 마징가가 신도 악마도 될 수 있다면 이 마징카이저는 신도 악마도 뛰어넘고 쓰러뜨릴 수 있다, 이런 말로 설명되는 로봇이죠. 바로 이런 마징카이저를 다룬 여러 피규어들 그동안 여럿 있었지만요, 데카맨, 그리고 태양의 기사 피코를 공개했었던 중국의 신생 피규어 제조사 스카이 스튜디오에서 바로 이 마징카이저 신작 피규어를 공개했습니다. 그리고 여러모로 이거 마징카이저 끝판왕 되는 거 아니야? 라는 평을 듣고 있기도 한데요. 그렇다면 역시나 역시나 위키피규어 본부왕 프리뷰를 통해 이 스카이 스튜디오 마징카이저 사도 될까 아닐까 섬세하게 살펴보도록 하죠. 자, 마징카이저 피규어라고 하면은 그동안 유저들 사이에서는요, 아, 센티넬이 갑이다, 아니 원작 지향이라면 초합금혼이지, 화려하면서 가성비까지 있는 에이치지 인피니티즘 마징카이저, 이 정도가 삼 대 제품으로 꼽히곤 했습니다. 그리고 이번에 스카이 스튜디오 마징카이저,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요, 이 제품 인피니티즘 스타일의 초합금혼의 헤드와 프로포션에 센티넬의 연출과 박력을 섞은 제품이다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. 딱 후발주자로서 갖출 수 있는 부분들이죠. 앞서 여러 작품들의 장점을 잘 믹스하면서 여기에 자기들만의 또 다른 장점, 사이즈와 무게감, 기타 기믹까지 더해둔 것이 이 제품의 매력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일단 전체적인 프로포션 자체는요, 초합금혼과 비슷합니다. 이 허벅지와 종아리의 비율, 팔의 두께감, 이 고관절 노출 정도 등등이 그렇죠. 그리고 헤드도요, 이 개코 원숭이 점성까지 제대로 들어있는 바로 이 초합금혼과 가장 유사한 인상을 보여주고 있어요. 한편 기본적으로 조각조각 각져 있는 이 디자인 스타일은요, 딱 인피니티즘의 그것인데요. 다만 완전히 동일하진 않고 이걸 좀 더 완성시켰다는 인상입니다.
그러니까 배 쪽이나 골반 부분에 이 초합금혼 원작스러움이 섞여 있고요. 또 허벅지 길이가 길어지면서 전체적인 밸런스도 좋아졌습니다. 색감 면에서는 옐로우 포인트가 곳곳에 살짝 더 많이 들어간 부분들, 이건 좀 센티넬스럽기도 해요. 기본적으로 센티넬이 진짜 많이 의식했구나 싶은 이펙트 파츠들, 정말 비슷하게 로켓펀치와 가슴에 파이널 카이저 블레이드, 그리고 어깨에 일반 카이저 블레이드와 기간트 미사일까지 함께 이펙트가 붙어 있어서요. 그 박력을 더해주고 있습니다. 컬러는 좀 더 노란빛을 띠고 전체적인 파츠 크기와 같이 붙는 무장들의 크기는 센티넬보다 과장은 많이 줄어든 모습이죠. 또 이번 스카이 스튜디오 마징카이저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인 뭐 뇌절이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신 호불호가 갈리는 이 날개 카이저 스크랜더, 인피니티즘의 디자인을 업그레이드해서 역대 가장 화려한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거대한 사이즈는 물론이거니와 이 톱니 같은 디테일을 비롯한 sharpness가 강화되어 있고요. 무엇보다 가동 포인트가 곳곳에 추가되어 있습니다. 날개 상단을 비롯해서 이렇게 곳곳에 추가된 슬라이드 가동들은 마징카이저 전체적인 인상에도 상당 부분 영향을 주고 있기도 하죠. 이 부분은 건담 데스 사이즈 헬이나 제네식 가오가이가 등등을 연상시키기도 해요. 그리고 스카이 스튜디오만의 독특한 또 하나의 포인트, 로봇의 해치 오픈은 아니고요. 일부 장갑을 빼서 그 내부 디테일을 볼 수 있는 기믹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반다이 디엑스 마징가나 핫토이 아이언맨 같은 인상이죠. 굉장히 극적이진 않지만요. 생각보다 곳곳에 여러 부분 탈착이 가능해 깨알 같은 재미를 줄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. 마지막으로 이 모든 걸 이십칠 센티미터, 일 점 일 킬로그램, 그리고 삼십오만 원이라는 가격. 마징카이저 피규어 중 역대급의 크기와 무게, 그러면서도 가격은 센티넬 버전보다 저렴한 그런 구성으로 제공하고 있다는 점까지의 특징들을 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이 제품 여러모로 주목할 만합니다. 어떻게 보면 충분히 마징카이저 끝판왕으로서도 가능성이 있는데요. 기본적으로 꽤 좋은 평가를 받았던 인피니티즘 마징카이저의 디자인에서 완성도를 높인 점, 여기에 센티넬의 이펙트 파츠를 더했고요. 오리지널 기믹들, 또 기본적인 사이즈와 무게감이 가장 압도적이다. 이렇게 공개된 점들만 보면 호불호는 잠깐 접어두고 정말 칭찬받아 마땅한 제품입니다. 그래서 로봇 피규어의 혁명가라고 불리우는 제이의 CCS 토이즈가 될 수 있을까? 라는 점 기대해 볼 수 있는데요. 다만 여러모로 다 좋지만 개인적인 아쉬움이라면 CCS 토이즈만큼 자기만의 재해석을 보여주진 못한 것 같다. 기본적으로 어디선가 본 것 같은 모습들, 물론 날개는 굉장히 화려하지만 아머 탈착 기믹도 있지만 그것만으론 기본적인 디자인의 매력이 주는 부분에서 한계가 좀 있는 것 같다 라는 생각입니다. 가동 부분에서는 굉장히 좋은 하체 가동, 복부도 이중으로 접힌다든가 곳곳에서 좋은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긴 하지만요. 그래도 센티넬만큼은 아닌 것 같다?
뭐 어쨌든 모든 걸 가질 순 없으니까요. 센티넬이나 하가네웍스 등등 그들의 고릴라같이 묵직한 마징카이저의 매력, 그건 아직도 건재하다 볼 수 있겠습니다. 개취로는 아직도 센티넬이 더 좋아요. 또 마지막으로 아무래도 데카맨 말고는 지금 좀 검증이 부족한 게 스카이 스튜디오이다 보니까 양상품 어떻게 나올까 지켜봐야 되겠다 라는 점이 있습니다. 그래서 위키피규어 제 최종 뽐뿌 지수는요 팔 점 오입니다. 어쨌든 센티넬보다 크고, 아, 센티넬도 약점이 있으니까요. 관절 튼튼하고 설계 문제 없다면 마징카이저 끝판왕이 될 가능성이 충분한 제품. 게다가 크기 대비 가격이 특히 괜찮다. 그나저나 메탈빌드 마징카이저는 안 나오나? 또 CCS 토이즈도 가만히 있진 않겠죠? 피규어 저널리스트 위키피규어였습니다. 위키, 위키, 구독, 좋아요, 알림.
Go go go!